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춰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복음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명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우리 그리스도인을 빛과 소금에 비유하셨을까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것은 누구나가 다 알고 있듯이 빛의 성질과 소금의 속성 때문에 그런 거죠. 자, 빛의 역할을 하라는 말씀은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어라는 뜻이고, 소금의 역할을 하라는 말씀은 맛을 잃어버린 세상에 맛을 더해주고 썩어가는 세상에 부패를 막는 그런 방부제와 같은 역할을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소금이 소금의 속성을 잃어버리고 빛이 빛의 성질을 잃어버린다면 그 빛과 소금은 아무런 쓸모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가톨릭이든 개신교도든 그리고 그 어떤 그리스도교 종파든 간에 누구든 간에 빛과 소금의 역할로 불림을 받아진 겁니다. 이 신성한 의무에서 면제된 그리스도인은 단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있는지를 물어봐야만 됩니다. 전 세계 75억 인구 가운데서 우리 가톨릭 신자가 12억, 개신교도가 7억, 정교회 신자가 2억 4천, 그리고 성공회 신자까지 다 합쳐놓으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근 25억 명에 육박한다고 그럽니다. 전 세계 75억 인구 중에 3분의 1이 그리스도인이고 3명 중에 1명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셈이죠.
사람들은 예전에 비해서 세상이 더 각박해졌다고 말을 합니다. 인심도 더 고약해지고 욕심도 더 사나워져 있다고 그러죠. 더 이기적이고 더 못됐고 더 악해졌다고 말을 합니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3분의 1이 빛이고 셋 중에 하나가 소금인데 왜 세상은 갈수록 어둡기 짝이 없고 악취를 풍기면서 썩어가고 있는 것인가? 지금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이라면은 그 책임을 세상 사람들에게 돌릴 수만은 없는 겁니다. 왜? 세상 사람들은 빛과 소금으로 불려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성화되어져야 될 존재들인 거죠. 빛과 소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우리는 성화시켜야 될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세상이 어두워지고 썩어가고 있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 책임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못해서인 겁니다. 세상을 성화시켜야 될 그런 우리들이 세상으로부터 속화되어져 버렸기 때문에 우리의 빛은 어둠에 덮여져 버렸고 우리의 소금은 짠맛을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앞에 보여줘야 될 빛과 소금은 바로 착한 행실입니다. 그들이 너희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너희의 활동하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너희의 정교하는 모습을 보고가 아닙니다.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기도를 많이 해라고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봉사를 열심히 해라고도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물론 기도를 많이 바치는 것도 중요하고 봉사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우선적으로 우리는 착해져야 됩니다. 착한 행실이 기도보다도 앞서고 봉사보다도 먼저 행해져야 되는 거죠. 성당 문 안에서만 거룩한 사람은 절대 거룩한 사람일 수가 없습니다. 그 거룩함을 바깥 생활로까지 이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 거룩한 사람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은 이 성당 안에서 고백이 되지만은 그것이 검증되는 공간은 바로 성당 바깥에 있습니다. 성당 바깥에서 증거되지 못하는 신앙이라면은 그 신앙은 다 가짜입니다. 지금 성당 내에서 신부님, 수녀님, 형제 자매들을 대하던 그런 고분고분함이 바깥 세상에 나가서도 이어져야 되는 거죠. 하다못해서 상점에서 물건을 파는 점원한테까지도 그래야 됩니다. 내가 부리는 부하 직원들한테도 그래야 되고, 누구를 만나더라도 어떤 사람한테라도 예외 없이 우리는 친절하게 대해줘야 되는 것이죠.
내가 바깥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모두 내 빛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빛이 되어줘서 그들의 앞길을 밝혀줘야 되고 어두운 그들을 밝은 길로 이끌어줘야 되는 거죠. 그러려면 내 신앙이 행실로서 먼저 증거가 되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성당에서는 그렇게 착한 할머니가 집에만 가면은 모진 시애미가 되고, 정말 성당에서는 천사 같은 자매가 집에 들어서는 순간에 못된 며느리가 된다면은 그 사람은 절대 그리스도인일 수가 없습니다. 성당에서는 그렇게 마음씨 좋은 바오로 씨가 회사만 가면은 지탄을 받고 손가락질을 받는 그런 상사로 변한다면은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일 수가 없는 거죠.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 빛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빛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는 교회의 빛이다라고 하지 않으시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성당 안에서만 빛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성당 바깥에서도 빛이 되어야 되는 거죠. 저는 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미치는 파급력에 관해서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김수환 추기경님이 돌아가신 직후에 일순간 우리 가톨릭 신자 수가 급격하게 불어났습니다. 무수한 맹장자들이 교회로 돌아왔고 엄청난 수의 외인들이 입교를 했죠. 또 마찬가지로 이태석 신부님이 돌아가신 이후로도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 사람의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주변인들에게 얼마나 깊은 감동을 주고 그들을 어떻게 변화시켰는가를 볼 수 있는 좋은 예가 되어질 겁니다. 바닷물이 썩지 않는 이유는 0.3%의 소금 때문이라고 그러죠. 99.7%의 물이 바다를 유지시키는 게 아니고 고작 0.3%의 소금이 물을 썩지 않도록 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을 정화시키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구약의 그 소돔성이 멸망당한 이유는 죄인이 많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의인이 없어서였습니다. 고작 의인 열이 없어서 소돔성을 잃어버리고 말았죠. 자, 그렇다면은 왜 세상이 이토록 어둡냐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세상이 이토록 썩었냐고 말할 이유가 없는 거죠. 죄인이 많은 것을 탓하기에 앞서서 의인이 없는 것을 먼저 탓해야만 되고, 우리가 그 의인이 되지 못하는 것을 먼저 안타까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소돔성 한 도시를 구하는데 의인 10만 있어도 가능했다면은 지금 의인 10명 있으면은 한 도시를 구하고도 남을 것입니다. 그 숫자는 우리 가톨릭 신자들만으로도 충분하고도 남을 것입니다. 여기 있는 여러분들만이라도 우리 본당과 이 지역 전체는 물론이고 우리 교구 전체를 다 성화시키고도 남을 것입니다. 성모님은 다락방 체나콜로 메시지에서 우리의 사명을 이렇게 분명히 밝혀주고 계십니다. 세상의 빛이 되라고 불린 너희에게 어둡기 짝이 없는 이 시대의 세상을 밝혀야 될 임무가 맡겨져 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사명을 잘 되새겨 보시고 세상을 속화시키는 사람이 아니고 세상을 성화시키는 사람이 되기를 결심하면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우리의 결심을 새롭게 봉헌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